8월 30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6장 38절입니다. 한 절만 봉독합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 제가 읽겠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주라, 안겨주리라. 주라, 그리하면 이제 이게 생략이 되었죠. 그리하면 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 안겨주리라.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의 법칙 가운데 하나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심는 대로 거둔다. 그런 얘기예요. 이건 뭐 세상에서도 어느 정도 뭐 맞는 얘기가 되겠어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도 선을 베풀면은 또 선이 돌아오죠. 다 그런 건 아니더라도 선을 베풀고 사랑을 베풀어 주면은 돌아와요. 그런 세상이 우리가 꿈꾸는 세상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욕심도 많고 사랑을 베풀기보다는 악을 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무엇을 심는가에 따라서 무엇을 거두게 된다고 하는 이 진리는 절대적인 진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무수한 선을 심었다면 선한 열매가 가득가득 맺히게 될 것이에요. 그러니까는 지혜로운 사람은 선을 심는데 주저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왜? 많은 것을 얻게 될 테니까. 심는 대로 거둔다 그랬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주라, 주면은 누구에게 줘요? 하나님에게죠. 자, 하나님에게 주는 것인데 결국은 누구에게 주는 것일까요? 사람이죠. 사람에게 주는 것이 곧 하나님에게 주는 것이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주면은 너희에게 줄 것이다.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후하게 주리라. 가득 채워주리라. 나는 조금 주었는데, 조금 드렸는데, 조금 심었는데 하나님의 약속은 뭐예요? 넘치도록 후하게. 아, 이게 여러분 속된 말로 남는 장사 아닙니까? 남는 장사. 우리가 뭐 장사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은 내가 선을 심고 좋은 것을 심으면 하나님께서 후하고 넘치게 그 이상으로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 여러분 신나지 않아요? 기쁨 있지 않아요? 이 원리를 알게 되면은 주고 싶은 마음이 여러분 가슴 속에, 삶 속에 가득가득 채워지지 않겠습니까? 야, 심어야지. 하나님이 넘치게 주신다는데 심어야지. 사랑을 베풀고 선을 베풀고 모든 것을 베풀어 가는 거예요. 물질을 베풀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 헌금이 어떻게 사용되어질까요? 그 헌금이 하나님이 필요한 곳에 사용되어지겠죠. 선교를 위해서, 구제를 위해서, 각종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아름답게 사용되어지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나의 헌금을 통해서. 그러니까 내가 헌금 드리는 거는 하나님을 위해서 또 세상을 위해서 사용이 되어지니까 그 헌금을 드릴 때에 하나님이 넘치게 후하게 갚아주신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런 원리를 알게 되면 헌금하는 것이 아깝지 않은 거죠. 더 하죠, 더. 우리가 헌금을 하고 우리가 시간을, 우리가 또 노력을, 우리의 삶을 우리가 베풀면은 그것이 어디에 쌓일까요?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것은 아니죠. 내가 헌금했으면 10,000원을 했으면 100만 원이 내게 떨어지는 것은 아니죠. 하늘나라에 쌓이죠.
그런데 그것이 넘치게 쌓인다고 하니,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하니 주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주지 않아서 또 주고 싶어서 없지만은 주고 싶어서 아주 그냥 몸에 안달이 난 사람, 간절한 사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마음이 얼마나 간절할까요? 하나님께 더 드릴 것이 무엇이 없는가? 얘기를 한 가지 할까요? 외국에서 공부하러 온 외국 유학생을 한국의 어떤 부부가 아주 잘 대해줬던 그런 일이 있습니다. 외국에서 오면은 언어도 잘 안 통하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 믿음의 부부 집사님들이 그 외국인들을, 따뜻한 나라에서 온 외국인들을 통역도 해주고 또 집도 얻어주고 여러 가지를 다 베풀어 주었어요. 그런데 얼마나 그 외국인 부부가 고맙게 여기겠습니까? 너무 감사하죠. 교회에서 그분들을 만났는데 다 이렇게 해주더라. 우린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는데 그분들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 편하게 적응할 수 있었다고. 그래서 두고두고 감사를 하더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날 이 믿음의 집사님들 자녀가 또 외국에 유학을 또 가게 됩니다. 미국에 유학을 가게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미국에 유학을 보냈는데 이게 참 난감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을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 또 무엇을 사야 되는지, 어디 가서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우리나라 사람들 외국 가면 말이 잘 안 통해요. 이게 참 곤란해요. 자, 그런데 우연히 어느 아파트에 살고 있었던 그 한 유학생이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 집을 소개를 받은 것이에요. 그런데 그 집에는 옷가지 뭐 이런 거 빼놓고는 거의 다 있는 거예요. 뭐 침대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뭐 필요한 모든 것들이 그릇도 다 남겨져 있어서 얼마나 편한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생활을, 자녀 유학 생활을 편하게 할 수 있었다. 그러면서 이 집사님이 이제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이제 간증을 하게 되는데, 내가 한 아시아에서 온 유학생 부부를 잘 대해줬더니 하나님께서 정말 후하게 넘치도록 흔들어 주셨다. 이런 그 간증을 하게 될 때에 역시 하나님의 말씀은 틀림이 없다. 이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말씀을 보면은요, 틀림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틀림이 없어요. 거짓이 없고 틀림이 없고 반드시 지켜진다고 하는 것. 그게 이 말씀 따라 살아가면은 얼마나 재밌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주십시오. 누구에게든지 필요한 모든 사람들에게, 그것이 물질이든 사랑이든 내 마음이든 내 시간이든 모든 것이든 여러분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고 주시면은 하늘나라에 넘치도록 쌓인다. 하나님이 후하게 넘치도록 하늘나라에도 쌓이고 이 땅에 살면서도 넘치게 우리가 받게 된다고 하는 것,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어야 됩니다. 믿으면 반드시 이루어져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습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이것저것 계산하지 말고요. 내가 돈 내면, 헌금 내면 어떻게 쓰여질까 뭐 그런 것보다도 내가 시간을 바쳐서 열심히 봉사하면 뭐 나에게 돌아오는 거 있나 그런 거 계산하지 말고요. 그냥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드리면 넘치도록 채워주신다고 하는 그 말씀을 믿고 살아가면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출발합니다. 여러분 삶 속에 진정한 기쁨과 행복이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고 변화된 건 뭐예요? 기쁨이죠. 감사, 그리고 은혜, 행복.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속에 이러한 것들이 가득 가득 넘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